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라보 마이 라이프 고선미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흑인 소설가이며 시인인 랭스턴 휴즈의 시 한 편 읽어보겠습니다. 꿈이라는 제목의 시입니다. 꿈을 잡아라. 꿈이 사그라지면 삶은 날개가 부러져 날지 못하는 새이니. 꿈을 잡아라. 꿈이 사라지면 삶은 눈으로 얼어붙은 황량한 들판이니. 네, 우리 모두 꿈을 꾸고 또 <laughs> 꿈을 향해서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멋지게 날아오르시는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브라보 마이 라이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서울 메디컬 그룹 단독 제공입니다. 자, 서울 메디컬 그룹의 재정이사이자 내과 전문의십니다. 한경모 박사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네. 어, 날씨가 좀 쌀쌀해졌어요.
예, 그리고 일찍 껌껌해지니까 가을이 성큼 더 다가온 느낌이고 올해로 다 끝나는 것이 아닌가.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계절을 좀, 좀 좋은 방면으로 생각해 보려 그래요.
네네네.
가을이 쓸쓸하지만 우리가 거꾸로 생각해서 어, 봄은 사실은 우리가 씨를 뿌리고 그렇게 시작하는 시기고, 여름은 그 뿌린 씨가 막 이렇게 자라는 생명이 성장하는 시간이지요.
<laughs> 네네.
근데 사실은 가을은 그런 것을 추수하고 수확하는 시절이라고도 봐요.
음, 그렇죠.
그렇게 바꿔 생각할 수 있겠지요. 그러니까 풍성하게 우리가 많은 것을 수확하고 누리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할 적에 좀 낫더라고요, 마음이.
네네. <laughs> 이제 추수감사절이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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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추수감사를 다가오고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아, 축복의 씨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어, 제목이 벌써 가슴에 확 와닿는데요.
네. 예, 여기서 뭐 축복은 아시겠지만 씨라는 거는 시드, 씨앗 아시죠?
<laughs> 네.
씨앗?
씨앗, 시드.
네.
네.
근데 씨라는 말은 사실은 후손이라는 말도 있고 아들이라는 말도 있고 다 같은 말입니다.
네네.
왜 한국에서도 저희 부, 옛날에 부모님들 그런 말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씨, 여자는 밭, 뭐 이런 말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 옛날에 그런 말 했습니다. 그러니까 씨라는 거는 이제 그 씨라는 뜻에는 후손, 아들 이런 이렇게 퍼져나가는 이제 그런 것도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씨라는, 예, 예.
자손을 의미하죠. 네.
씨를 생각해 보니까 씨는 우선 조그맣지 않습니까? 근데 겉은 딱딱해요.
그렇죠. 네.
근데 그 안에 뭔가가 들어있죠.
디엔에이가 들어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디엔에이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 나중에 씨가 자라서 이제 크게 열매를 맺을 때까지 클 적에는 그 모든 게 다 나타날 만한 그러한 그 유전인자 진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laughs>
그 안에. 그 씨 안에.
네네네. 네.
예, 그래서, 그리고 그거는 이제 한번 대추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 대추나무 씨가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대추나무가 해서 나무가 되면 그냥 그 수백 개, 수천 개의 열매가 맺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그 뭐라 그럴까요? 그 무슨 뭐 사업이라고 할까? 이것도 농, 농, 농사로 짓는 이것도 보통 수확이 아닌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그렇죠.
뭐 이혼을 뭐 인간적인 사업도 냉긴대지만 그 자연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런 열매 맺고 수확하는 거, 이거는 굉장히 뭐 수백 배, 수천 배로 이렇게 늘어나지 않습니까?
네.
확산되고 이제 그런, 네, 네, 예.
그렇죠. 번창하고 확장되고 그렇죠.
이제 그 다음에 또 씨라는 것은 아, 유기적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것은 씨는 생명입니다.
음. 네네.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기적이란 말 요새 많이 하죠.
네네.
식품도 유기적, 어, 유기농, 뭐 그다음에는 음식도 오르가닉이 더 비싸지 않습니까? 뭐든지. <laughs> 예, 그게 유기적인데.
그렇죠.
그래서 이제 씨라하고 한번 그 컴퓨터의 칩을 한번 대조해 봤어요.
음.
칩 아시죠? 컴퓨터 칩.
네네.
근데 공통점은 씨 안에도 아까 말한 것처럼 많은 어떠한 그 생명의 그 포텐셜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 생명이 자라나면 크게 번성할 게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네네.
마찬가지로 컴퓨터 칩도 조그맣지만 사이즈는 이제 그 안에 지식의 어떤 집약적인 게 다 포함되어 있죠.
네네.
그래서 많은 것을 갖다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그 칩을 통해서. 그런 게 비슷하지만 그 씨라는 것은 그게 유기, 유기, 유기적이라는 거죠. 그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근데 칩에 생명이 있습니까?
네. 살아있는 생명. 네네. 네?
무기, 칩, 컴퓨터 칩이 생명입니까?
생명은 없죠.
유기적이죠? 네. 예, 뭐 무기, inorganic, <laughs> 무기적인지 하여튼.
<laughs> 네.
그지만 칩은 지식이 있는 거죠.
음.
지식이 집약돼 있는 거고 씨에는 생명이 씨라는 거죠.
네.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전에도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그 생명나무와 지식의 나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가 있다. 그러니까 칩은 왜 그런지 그 지식의 나무가 <laughs> 연상되고 씨라고 할 적에는 생명나무가 연상되죠.
네. 네. 생명나무.
네. 이제 그런 걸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씨의 말씀을 드리는 거는 여전히 지난 시간에 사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했다가 못, 시간이 없어서 못 드렸는데, 여전히 우리는 지금 에, 마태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소개하기 시작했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계보, 마태복음 처음 나오는 그 말씀으로 이제 연속인데 지난번에 기억나세요?
네.
우리가 다섯 여인 이야기도 했었죠.
아, 다섯 여인.
아, 다한 여인들, 예, 그들이 다 이방인과 죄인들 이런 여인들이었지만 그리스도의 계보에 참여한다는 놀라운 사실.
네네네. 그렇죠. 예, 예. 음.
그것도 우리도 그리스도와 연결될 때 그 참여하고 계속 그리스도의 그 계보에 연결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결국은 그리스도의 계보에 대한 이야기인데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 절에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서 자손이라는 말은 영어로는 son이더라고. son. 그냥 아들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다윗, 다윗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은 이, 이 아까도 말했지만 son이라는 말은 씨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누구의 씨입니까? 아브라함의 씨, 다윗의 씨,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말하고 일 장 일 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절에 가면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의 그 마리아에게서 난 그리스도를 저는 이제 여자의 씨라고 말하는 거죠.
네.
기억나세요? 창세기 우리가 한번 봤죠?
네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에서는 이제 사람이 타락했을 적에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담에게 뭐라 그러신 줄 아세요?
네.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물어보셨어요.
그렇죠.
그 말씀이 참 의미심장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담아, 네가 뭘 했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으셨어요.
네. 음.
내가 어디에 있느냐 <laughs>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음. <laughs>
<laughs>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고선미 씨는 어디에 계십니까? <laughs> 이렇게 하나님이 질문하시는 거예요.
네.
한 사람 한 사람이 질문하시는 거죠. 근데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그러니까 여기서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 이런 모든 말씀이 씨드의 씨, 이게 씨예요 바로. 그러니까 여기서 여자의 씨란 말이 처음 나오는 거죠.
네네.
그다음에 이어서 여자의 씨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발등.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걸 전에 한번 말, 말씀드렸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사천 년 전쯤 된 얘기예요. 사천 년 전에 하나의 그 선포 겸 약속을 하셨어요. 뭘 약속했냐면 우리 인류에게 여자의 씨를 약속하셨다는 거죠. 근데 이 약속의 내용은 앞으로 여자의 씨가 오셔서 이제 그 여자의 씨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머리를 짓밟으리라. 음.
이런 말씀이 이루어진 거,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거죠.
그러니까 승리가 이제 예, 예시가 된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사천 년 만에 그 여자의 씨라는 그 예언, 예언이면서 약속인 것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렇죠. 음.
이제 그래서 그 마태복음에 지금 마리아, 근데 그거, 그분이 바로 마리아에서 난 그분이 여자의 씨라는 거죠. 마리아가 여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여자의 씨라고가 이제 마태복음 족보에 나오는 거죠. 다시 말하지만 그래서 이게 삼중씨라고 말하고 싶어요.
음.
삼중이라는 건 threefold, 세 겹의 삼중의 씨앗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 짧은 마태복음 일 장부터 십칠 장까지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안에 세 가지 씨앗에 대한 말씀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네. 음.
첫 번째는 여자의 씨가 지금 말씀드려 있고, 여자의 씨가 예수 그리스도, 마리아에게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자의 씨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씨, 또 다윗의 씨, 이게 삼중 씨가 있다는 거죠.
네. 네네네.
그러면 아브라함은 대충 예수 그리스도가 나시기 한 이천 년 전 사람이더라고요. 그리고 다윗은 천 년쯤 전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씨는, 여자의 씨는 사천 년 전에 예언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씨라고 예언, 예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다음에 이천 년이 흐른 다음에 아브라함의 씨로서 오신 게 마태복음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의 씨 예수 그리스도라. 그 다음에 천 년 전에 예언적으로 말씀하신 다윗의 씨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렇죠. 다윗의 씨. 음.
그래서 이 족보 안에 삼중 씨 분이 예언되어 있는 그분이 드디어 오신 거예요.
아하. 그런 뜻에서 삼중씨라고 표현을 하시는군요.
예, 예, 예. 세 삼중의 씨인데 그분이 우리가 지난번에 어린 아기로 태어나신 그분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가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그리고 우리가 기뻐할 이유가 있다는 말도 했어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왜 그러냐 하면 이렇게 마리아를 통해 태어나신 이 아기 예수가 어떤 분인가 이거죠. 이분이 사천 년 전, 이천 년 전, 천 년 전에 성경의 구약에서 예언되어 있는 것이 이루어진 분이 삼중씨가 드디어 오셨다는 거예요.
이미 예언한, 네. 그렇죠.
그러니 익사이트하지 않으세요?
음. 그러네요.
<laughs> 그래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사람들에겐 평화로다.
<laughs> 예, 예. 이 땅에는 평화로다.
예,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드디어 온 거예요. 너무나 놀랍고 경이로운 분이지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그 삼중 씨, 여자의 씨, 아브라함의 씨, 다윗의 씨 한 가지씩 좀 약간 너무 어렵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해봐야겠는데, 예, 쉽게 우리가 이 예, 구약에 있는 말씀들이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예, 쉽게 풀이해 주십시오. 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것이 당시 성, 성경의 스토리고 우리가 그걸 공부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이 얼마나 우리하고 직접적 연관이 있고 우리의 운명과 우리의 축복과 관계가 있는지. 이 씨는 한마디로 말하면 축복의 씨예요.
네.
이 오신 그 씨앗은 이제 씨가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음.
그럴 적에 이 놀라운 축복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많은 이제 결국은 자라고 수확이 될 적에 우리가 놀라운 축복 안으로, 우리 안으로도 축복이 들어오지만 우리가 축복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놀라운 그 축복의 씨라는 거죠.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죠. 예, 예. 아하. 아멘.
자, 그래서 먼저 어, 여자의 씨, 아까 말씀드렸던 그 창세기에서 예언되었던 여자의 씨는 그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우리 고선미 씨가 말씀하셨던 고선미 씨가 좋아하는 승리, 끝까지 승리해야죠.
<laughs>
그런 말씀 좋아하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이거 승리의 의미가 있어요.
예.
예, 그 승리한 생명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영원한 생명의 의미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요한복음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에서 니고데모 기억나시지요?
네.
니고데모는 너무나 괜찮은 사람이에요. 도덕적으로 모든 면에서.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이 대화를 하는 중에 네가 거듭나야 된다.
음, 너무나도 솔직한 사람이죠, 니고데모.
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예.
그 말은 거듭나지 않으면 니고데모 너도 별 볼 일 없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거듭나야 됩니까? 그렇게 묻죠.
예, 물과 성령으로 이렇게 잘 이해 못했지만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예. 음.
그러면서 거기서 천국과 연관을 시키셨죠.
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는 게 들어가는 거예요. 영적 세계에서는.
네네.
예. 이제 그런 말씀을 한 다음에 나온 말씀이에요. 삼 장 십사 절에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 같이 사람의 아들도 반드시 들어 올려줘야 합니다.
들려야 하리라.
뭐 생각나시는 거 있으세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 같이.
네. 놋뱀을 이렇게 들어 올렸잖아요.
예, 예. 그게 민수기의 소리입니다.
예, 예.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나오는 말씀인데 그때 어떤 말씀이 있었냐면 맞습니다.
음. 그걸 바라보는 자마다 다 살았죠? 병이 나았죠?
그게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이제 이렇게 행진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였더라 그렇게 돼 있어요.
예. 네네네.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우리를 이렇게 끌어내, 끌어내서 다 인도했지만 나를 죽게 만들었다 이거예요. <laughs> 그리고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다. 막
이게 노예 근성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탈출을 했으면서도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아, 뭐 원망이 대단했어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다. 이 사막, 이 광야에서.
예.
이제 그랬을 적에 하나님이 징벌을 하신 거죠. 그래서 불뱀이 다니면서 물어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됐어요.
음. 네, 퉁퉁 부었죠, 막. 예.
그럴 적에 또 이제는 또 모세 앞에 와서 빨리 기도해 달라 그래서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제 놋뱀을 장대에 달고 물린 사람이, 물린 사람이 그걸 쳐다볼 적에 그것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해갖고 그걸 본 사람은 살아났다는 그러한 민수기의 말씀이에요.
음, 높이 올려, 들어 올려라. 예. 음, 살리라.
이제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예, 예.
그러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 같이 사람의 아들도 반드시 들어 올려줘야 합니다.
음.
그러니까 들어 올려준다 이 말씀은 로마의 그 사형법, 십자가에 높이 달리는 걸 말하는 거죠.
아하.
네.
네.
그 다음에 이것은 그분을 믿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아, 그분을 믿고 바라보는 자들은 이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장대를 바라봤듯이, 그 놋뱀을 바라봤듯이 사람들이 믿는 마음으로 그분을 믿으면서 그, 그분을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을 나를 위해서 그 대속의 죽으심을 주고는 그분을 바라볼 때 믿는 마음으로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한다는 거죠.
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음. 네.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바로 십육 절의 유명한 말씀이에요.
음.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영원히 살리라. 아멘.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게 함이라.
네.
아멘.
그러니까 그 여자의 씨 하나의 의미는 여자의 씨로 오신 그분이 예언대로 십자가에서 놋뱀의 모양으로 달리셨어요.
음.
그럴 때 그걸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영생 얻으셨죠? 저도 얻었습니다.
아멘.
<laughs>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그분을 영안에서 바라봤기 때문에.
<laughs> 네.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영접하지 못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바라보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네, 영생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물론이죠. 그래서 한 가지 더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는데 영적인 세계에서는 보기 위해서는 들어야 돼요. 보는 것이 영적인 세계를 보는 겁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에 대한 그런 비전을 보는 건데 그럴 적에 우리가 믿음이 생기는데 그러기 전에는 들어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 우리 라디오 방송 좋지 않습니까? 라디오 방송 듣는 거예요. 이 방송을 통해서 우리가 이러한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런 말씀을 들을 적에 듣는 귀가 필요하죠.
그쵸.
물론.
네.
듣는 귀가 필요하고 이걸 들으실 적에 이것이 영적인 사실을 볼 수가 있고 이것을 볼 적에는 이제 믿게 되고 믿음으로써 이제 이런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거죠.
믿을 수가 있는 거죠. 네.
근데 근데 두, 그 여자의 씨의 또 다른 방면은 아까 말씀한 승리의 방면이 있어요.
어허.
그러니까 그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놋뱀의 모양으로 달렸을까요? 하필이면 성경에서 놋이라는 거는 심판을 상징하거든요.
글쎄요. 아, 그렇습니까?
그 놋뱀, 뱀은 뱀인데 뱀의 모양만 있지 뱀은 아니에요. 그죠? 주님의.
놋뱀이니까요.
그 독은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뱀의 모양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예요.
음.
그것은 왜 그랬을까?
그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셨다는 뜻인가요?
그것은 뱀을 처리하기 위한 것, 옛뱀을 처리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탄이 자기 꾀 자기가 넘어간 꼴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소라고 사람들을 많이 사주해서 십자가에 예수님 못 박는 순간 알고 보니까 자기가 놋뱀으로 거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아하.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사단의 그런 것까지 다 짊어지고 십자가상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주님이 심판을 받으셨지만 결국은 사탄도 그 안에서 심판을 받은 거예요.
네. 함께 심판을 받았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예, 그럼으로써 여자의 후손은 어떻게 됐느냐?
음.
뱀의 발뿐자 상하셨지만 그 여자의 후손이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승리했다는 거죠.
그죠?
이겼다는 거잖아요.
머리가 상하면 어떻게 됩니까?
죽는 거죠.
끝나는 거예요. <laughs> 예, 머리가 상했습니다.
예.
사탄이. 그렇기 때문에 이미 십자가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사탄을 깨고 승리하신 겁니다.
음. 네. 아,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에 앞으로 되어질 예언의 말씀이 아니고,
그 포함되는 거죠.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일단은 이천 년 전에 사실로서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거예요.
아하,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아하, 그 말씀을 나타낸 거군요.
사탄의 머리를 깨고 승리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더 이상 실제로 이미 그 깨진 거예요. 이미 패배한 겁니다.
네네.
그러면 왜 많은 문제가 있고 앞으로 이 주님, 그거는 뭐냐 하면 집행은 남아 있습니다.
음. 집행?
예, 그러니까 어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선고를 받잖아요.
네.
사형, 너는 사형이다 하고 선고를 받지만 나중에 그 집행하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법적으로 모든 것 쪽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탄이 깨졌어요.
그렇죠.
패배했습니다.
네.
하지만 그걸 집행하는 것은 이제 주님께서 앞으로 하시고 주님 혼자 하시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예.
그리고 오늘날 우리 교회 은혜 시대도 우리가 그것을 계속 그 승리를 적용하고 집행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 승리 안에서 우리도 계속 사탄을 처리하는 걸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한 가지 퀘스천이 생기죠.
예.
그러면 지금 이 세상에서 완전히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기신 거잖아요. 그 말씀을 지금 박사님께서 해주신 말씀을 이렇게 들어보면.
예, 예. 네, 네. 음, 네. 음, 음.
근데 이제 앞으로도 되어질 일이 있단 말입니다.
네.
계시록에도 나타나 있고 이제 지금 현재도 사탄의 역사는 나타나고 있고 또 유혹하고 있고 많은 이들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잖아요.
있죠. 예, 예, 네. 있죠. 예. 네, 네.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정말 우리가 이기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거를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네. <laughs> 예, 어, 예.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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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좋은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주님은 승리하셨지만 주님은 우리를 파트너로 생각하세요.
네.
그러니까 그분이 사탄이 그분을 도전했기 때문에 그것을 처리하는 일이 하나님은 필요해요.
음.
결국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기름 부음 자 그분을 통해서 그 일을 승리를 이루셨지만 또 그리스도 혼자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여자의 원칙. 우리 모두 믿는 사람은 여자입니다.
네.
우리 모두를 동참시키시는 거예요. 파트너.
음. 음.
그럼으로써 그것이 우리에게 큰 기회를 주시는 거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예수님은 굉장히 인격적인 분이시죠.
예, 그렇죠. 근데 분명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모든 크리스천들이 이기는 건 아니에요.
강제하지 않습니다. 예. 음.
그거를 주님의 승리로 우리가 적용해서 우리가 이길 수도 있고 물론 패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원하시는 건 우리가 주님과 함께 이기는 승리에 참여해서 그 승리를 집행해 나가는 거죠. 이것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영원 미래에서는 모든 사람이 믿는 사람이 이기는 승리에 참여합니다.
음.
예, 그것까지 말씀드리고 지금 우리가 다윗의 씨를 또 말씀드려야 되죠.
음. 네네.
이 다윗의 씨란 말씀은 구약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네 몸에서 날 자식을 네 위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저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나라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그 죽게 된 다윗에게 시한이 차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네 몸에서 날 자식이 누구냐면 솔로몬이에요.
그렇죠.
솔로몬의 그 네 위에 세워 그 나라를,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국을 견고케 하리라는 거죠.
지혜의 솔로몬. 네.
그리고 그 저가 솔로몬이, 이게 바로 다윗의 씨예요. 한편에서는 솔로몬을 말하지만 이게 바로 다윗의 씨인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이중적이죠, 의미가. 그래서 저가 바로 솔로몬이, 그리스도가 다윗의 씨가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나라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이런 말씀, 예언적인 말씀이 천년 후에 이루어졌어요.
아멘. 음.
이루어져서 이제 그리스도께 오셨을 적에 마태복음에 다윗의 씨로 오셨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라. 그래서 우선 이제 다윗의 씨가 일차적으로는 솔로몬인데 솔로몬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솔로몬은 그 하나님의 왕국, 이스라엘 왕국 안에다가 성전을 건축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솔로몬의 또 하나의 특징은 지혜의 말씀을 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네.
기억나시죠?
그렇죠.
뭐 여러 다른 나라의 여왕까지 찾아와서 그 지혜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어요.
음.
그만큼 지혜의 말씀을 한 사람이 솔로몬이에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아닙니까? 참 그, 참 솔로몬이에요. 그리스도께서는. 다윗의 씨, 참 솔로몬이신 그리스도는 그분 자신이 말씀이신 분이 지혜의 말씀을 하신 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갖고 오기 위해서 마태복음에서 왕으로 오신 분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가져오시기 위해서 왕 중 왕으로 오신 분이에요. 또 그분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그런 또 사람이죠. 성전을 건축하시는 분이에요. 성전의 건축주 세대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참 솔로몬이시고 참 다윗의 씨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의 씨라는 것의 의미는 첫째는 그 천국의 씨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의 우리가 그 다윗의 씨이신 그분을 우리가 받아들일 적에는 바로 하늘나라의 천국의 씨를 받아 천국의 생명을 받아들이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우리가 그 핸델의 메시아라는 거 생각나시죠?
그렇죠.
핸델의 메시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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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거 저도 뭐 성가대 옛날에 할 때 끝에 가서 클라이막스 부분에 가다 보면 막 놀라운 말씀이 나오는데 제가 얼핏 듣기에 핸델이라는 사람이 이거를 뭐 몇, 며칠 만인가 몇 시간 만에 다 했대요.
네. 음.
아마 신들리듯이 어떻게 했는 그런 게 있었나 봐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걸 다 했는 놀라운 작곡.
하나님의 주신 영감으로 작곡을, 곡을 썼죠.
예, 예. 예, 핸델의 메시아. 근데 거기 보면 요한계시록 나오는 말씀처럼 세상 나라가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돼요.
예. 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라는 건 우리 지금 이 땅에는 세상 제국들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 예언된 대로 바벨론, 아수르, 그다음에 뭐죠? 그리스, 로마 이런 제국들이 있었어요. 오늘날, 오늘날까지 계속됩니다. 하지만 주님이 다시 오실 적에는 그 나라를 폐하고 그분 자신의 나라를 여기 땅에 세우시는 거죠.
네.
근데 그 나라는 여기 말한 대로 예언적인 말씀대로 그 위가 영영한 거예요. 이건 영원한 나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다윗의 씨이신 그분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연결되고 그분에 참여할 적에는 바로 우리가 우리 안에 들어오신 천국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우리가 그 천국에 참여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말씀했죠.
네.
그러니까 세상 나라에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의가 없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한 평화가 없어요. 또 하나님에 대한 기쁨이 없어요.
음.
하지만 우리 천국이 임한 우리 안에 임한 우리들은 그런 찬송도 있지 않습니까? 뜰에 있으나 어디에 있으나 그 어디나 하늘나라. <laughs> 주 예수 계신 거 하늘나라는 그 찬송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다윗의 씨이신 천국의 씨이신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을 적에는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의로울 수 있고 사람들에 대해서는 평화로울 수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항상 기쁜 상황이 어떻든 간에 초월하여 기쁨을 가질 수 있는 이제 그런 천국이 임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다윗의 씨에 대한 의미고 천국이죠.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의 씨를 말씀드려야 되죠. 시간이 많지 않죠?
네, 많지 않습니다.
예, 예. 아브라함의 씨가 사실은 제일 중요한데.
이 분 드릴게요.
어, 이거 어떡하지?
<laughs>
예, 아브라함의 씨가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것인데, 왜냐하면 왜 다윗의 별 아시죠?
네.
아, 다윗은 사실은 유대인들에게 중요한 인물이에요.
음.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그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에까지 임했다. 바로 우리들을 위한 그런 축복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자의 씨가 승리와 영원한 생명을 우리 갖다 준다면, 다윗의 씨는 천국의 그런 생명을 우리 갖다 준다면, 아브라함의 씨는 축복의 생명을 우리에게 갖다 주는 겁니다.
어허.
예, 이게 놀라운 거죠.
네네네.
예, 그래서 창세기에서 그동안 봐왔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창세기에서. 예, 창세기 그 십이 장 일 장 말씀에서 아브라함이 말씀하셨어요. 너, 너로, 너로, 너로 인하여 큰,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창세기 또 십오 장 오 절에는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음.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자손이 단수예요. 시드. 이게 영어로 보면 시드야, 시드. 단수. 이 자손이 갈라디아서 나중에 설명해 주는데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씨가 이천 년 만에 오신 그리스도인데 그 그리스도께서 통하여 만민이 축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음.
복을. 예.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된다는 거죠.
예. 어.
하나님의 자녀가 시드, 예.
예, 예. 예, 예. 근데 여기서는 갈라디아에서는 이것을 성령의 약속이라고 그랬습니다.
모래알처럼 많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복은 사실은 우리에게 오신 그분 자신이 성령이 우리 안에 올 적에 그것이 약속의 성령이고 그게 바로 아브라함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네.
우리 이방인에게 임한.
네.
예, 우리가 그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 축복의 그 생명이 성령의 생명이 들어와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 축복을 이미 받은 것이고 축복이 계속 영원히 참여하는 것이죠.
네.
예.
음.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심이니라. 이런 갈라디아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아브라함의 씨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그분은 오늘날 그 성령으로서 이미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씨를 약속하셨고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땅은 우리가 들어갈 축복의 우리 기업인 것이고 우리 안에 들어오신 그리스도는 씨로서 우리에게 축복으로 들어오신 그 성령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아브라함의 씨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토록 우리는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아멘. 음.
하나님의 모든 것에 참여할 수가 있고, 예, 그것이
예, 예. 저는 로마서 일 장인가요? 그 말씀이 생각나요.
예, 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의 생명의 법이 너를 죄와 사망 가운데서 해방하였느니라.
법이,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멘.
예, 그러면서 그 막 그 같은 로마서 팔 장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예. 음.
그러니까 고선미 씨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십니까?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에요. 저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 그리스도의 영을 그 밑에는 또 그냥 성령이라고 그랬고 성령의 법이라는 것도 다, 그러니까 성령이 그리스도의 영이, 영이죠.
성령의 생명의 법이.
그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이 바로 우리 안에 오신 아브라함의 씨라는 겁니다.
예. 음.
그러니까 결론을 다시 삼중씨, 세 가지 씨가 있어요. 약속한 씨가 이미 구약시대는 약속하고 예언했지만 이미 이천 년 전에 오셨어요. 그 오신 분이 오늘 이천 년 후에 고선미 씨 안에 내 안에 이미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고 우리 안에 삼중씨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승리한 생명이 되고 우리에게 천국의 하늘나라의 생명이 되고 우리 영원한 축복의 생명이 된다는 거죠.
아멘.
이분 전에 말씀드렸죠. 예수님은 얼마나 놀라운 분인가.
음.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말 놀라운 분이고, 아, 네, 영광 받으셔야 될 분이고.
예. 예. 기다리고 기다리던 분이 오신 거예요. 그분이 오셨습니다. 기쁘다 구조 오셨어요.
기쁘다 구주셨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이천 년이 흘렀지만 오늘날 이십일 사, 살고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우리들은 그러한 삼중씨로 약속된 씨를 이미 우리 안에 받았다는 거죠.
한 백성. 예. 음, 아멘.
그래서 이것은 그리고 또 수확하고 성장하고 자라서 결국은 추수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확산될 것입니다.
네. 아멘. 아, 참 오늘 주제가 축복의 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방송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축복의 씨앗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맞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라는 말씀도 제 가슴에 담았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 오늘도 축복의 메시지 정말 감사드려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